안녕하세요, 농현비료입니다. 한번 관찰부터 할게요. 여기 역강이죠. 자, 8m, 9m, 9m겠죠. 자, 15온수 한 겹인 것 같은데 한 겹일 겁니다. 자, 한번 보시면 여기는 포기 관주하고 물을 한 번도 안 줬습니다. 근본적으로 이 바닥 보시면 물이 막 올라와요. 토양 조건 자체가 습이 좀 많습니다. 자, 이게 어려운 문제예요. 습이 많다고 해서 물을 안 준다. 작물은 자, 여기 뿌리가 여기서 노는데, 자, 저 부위에 물이 떨어지면 그러면 이제 결과적으로 EC랑 pH 이 토양에 있는 것들이 많이 흡수가 되는데, 자, 그렇게 되면 작물 체내는 질소가 더 많이 흡수가 되는 겁니다. 이게 문제예요. 자, 질소가 더 많이 흡수가 되면 뭐 아시는 것처럼 좀 더 굵어지고 잎이 커집니다. 자, 일단은 제가 이 농가에 엽면으로 인산을 좀 칠하곤 했는데, 자, 중요한 건 체내 양분을 바꿔줘야 되니까 지금 질소 쪽이 많다고 봐도 되겠죠. 이거를 좀 바꿔줘야 되는데, 근데 물을 줄 엄두는 안 나요. 물을 주면 어떻게 될지 판단이 안 섭니다. 요런 판단, 요게 중요해요. 자, 보시면 이미 원수는 많이 나갔습니다. 여기 보면 겨순도 지금 들어오기 시작하고 수정 날짜까지는 7일에서 한 10일 봅니다. 자, 그래도 수정 전에는 솔직히 살짝 물을 주는 게 나아요. 왜 낫냐? 물이 들어가면 체내에 양수분이 바뀌기 때문에 그래요. 물이 정체, 그 체내에서 이제 양수분이 정체가 되면 수정을 해도 생각보다 비대가 안 돼요. 그 비대 부분을 팍팍 열매를 이제 좀 더 생각하려면, 자, 물을 살짝 주고 하는 것도 괜찮아요. 지금 이 농가는 아무리 자, 토양에 물이 많다 해도 한 달 가까이 아무 물도 안 줬어요. 자, 그러면 제가 ECPH는 안 재봤지만 그 부분에 변화가 있을 겁니다. 다음에는 ECPH도 한번 재보겠습니다. 자, 아무쪼록 수정하는 시점, 이 시점에 작물 체내에 양분을 한번 봐야 돼요. 제 양분은 어떨까? 그게 포인트입니다. 자, 일단 또 일주일 흘러갑니다. 일주일 뒤에 다시 올 겁니다. 그때 와서 물을 살짝 주고 할 건지 아니면 그냥 할 건지를 고민할 생각입니다. 올해는 유독 지들이 못됐어요. 원순을 갉아먹은 지도 많고, 저런 건 찍으면 안 되는데 <laughs> 시작입니다. 자, 작물 재배하면서 지, 풀 얘들이 참 무서워요. 농민의 마음으로 본다면 쟤들 때문에 피농하는 케이스도 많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 한번 참고해 보십시오.